사랑합니다, 여러분. 어, 이번 강의는요, 여러분이 자칫 어려워할 수도 있는 용해도 곡선에 대한 강의입니다. 어, 선생님과 함께 공부하면서 잘 알아볼 수 있도록 합시다. 자, 문제 봅시다. 그림은 고체물질 A에서 D를 물에 녹였을 때 용해도 곡선을 나타낸 것이다. 어, 좀 친숙하죠? 일 학기 때 배웠던 포화수증기량 곡선과 좀 유사합니다. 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단계 문제. D 용액을 핵심 용어를 사용하여 나타내기. 자, D 용액의 온도는 지금 D 용액은 팔십 도이죠? 그래서 D 용액의 온도는 팔십 도이다. 자, 물. 자, 용해도는 기준이 뭐냐면요, 물 백 그램이에요. 항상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물 백 그램에 녹아있는 물질 D의 양, D면 여기죠. D의 양은 현재, 자, 용해도 읽으면 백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 백 그램에 녹아있는 물질의 D의 양은 백 그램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물 백 그램, 여전히 기준이 백 그램입니다. 백 그램에 최대로 녹을 수 있는 물질 D의 양. 음, 용해도 곡선을 보면요, 팔십 도씨에서 최대로 녹을 수 있는 이 물질의 양이 바로 백오십 그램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대로 녹을 수 있는 물질의 D의 양은 백오십 그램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은 백오십 그램이 녹을 수 있는데 현재 백 그램만 녹아 있으므로 이 용액은 불포화 상태라고 말할 수가 있죠. D 용액의 퍼센트 농도를 구하는 식. 자, 퍼센트 농도를 구할 때는 어떻게 구해야죠? 네, 용액의 질량분의 용질의 질량 곱하기 백이죠. 자, 그러면은 이걸 똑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용액은 용매 더하기 용액이므로 용매는 백, 물 백 그램 더하기 용질은 백 그램이죠. 자, 분해 용질 백 그램이니까 곱하기 백 하면은 몇이에요? 어, 이백분의 백 곱하기 백이니까요. 오십 퍼센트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단계 문제로 넘어가 봅시다. D 용액을 냉각하였더니 육십 도씨의 용액 C가 되었대요. 아, 단 C와 D는 같은 물질이라고 하네요. 자, D 용액을 온도를 낮추었더니 육십 도로 낮추었더니, 어, 용액 C가 됐다는 거예요. 자, 물 여전히 백 그램이죠. 백 그램에 녹아있는 물질 C의 양. 자, C는 몇 그램 녹아있어요? 여전히 백 그램 녹아있죠. 자, 물 백 그램에 최대로 녹을 수 있는 물질의 D의 양. D의 양이 아니라 C의 양이겠죠? 물질 C의 양은 몇이에요? 어, 백이네요. 백. 그래서 백 그램. 자, C 용액. 어, 육십 도씨에서 물 백 그램에 최대로 백 그램이 녹을 수 있는데 지금 백 그램이 다 녹아있는 상태이므로 이 용액은 포화 상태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자, C 용액의 퍼센트 농도를 구하는 식은 자, 용액 물 백 더하기 용질 백 분의 용질 백 곱하기 백 하면은 얼마나 나와요? 퍼센트 농도가 똑같이 이백분의 백 곱하기 백이므로 오십 퍼센트가 나옵니다. 자, 삼 단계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칸에 알맞은 말을 채우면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고체 물질의 용해도, 지금 온도가 높아질수록 더, 어, 용해도가 높아지는 것을 볼 수 있죠. 아, 그러므로 고체 물질의 용해도는 온도가 높아질수록, 온도가 높아질수록 증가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고체 물질의 용해도는, 어, 용매의 종류와, 그쵸? 왜냐하면 기름, 물 서로 녹지 않죠. 섞이지 않아요. 그리고 소금은 물에 녹지만 소금은 또 기름에는 안 녹아요. 이런 용매의 종류에 따라 용해도가 다르고요. 그 다음에 온도에 따라 달라지죠. 용해도를 나타낼 때는 이렇게 함께 표시를 해줘야 되고요. 자, 반면에 이제 기체의 용해도는 고체 물질과는 다르게 온도가 높아질수록 용해도가 감소를 합니다. 그래서, 어, 기체 물질의 용해도는 온도와 뭐의 영향을 크게 받냐면요, 압력의 영향을 크게 받아요. 그래서 용해도를 나타낼 때는 꼭 온도와 압력을 함께 표시해 주는 게 바로 기체 물질의 용해도입니다. 자, 일, 이, 삼 단계까지 문제를 다 따라왔나요? 자, 지금부터는 심한 문제 풀 건데요. 어, 여기서 강의를 멈춰도 되고요. 심한 문제까지 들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B 용액을 냉각하였더니 육십 도씨 용액 A가 되었대요. 자, B 용액을 냉각했더니 육십 도씨 용액 A가 되었습니다. 자, B, A와 B는 같은 물질이고요. 자, 여전히 물 백 그램이죠. 기준이 녹아있는 물질 A의 양은 지금 백오십이 녹아있네요. 자, 물 백 그램에 최대로 녹을 수 있는 물질 A의 양은 어, 육십 도씨에서는 최대로 백밖에 못 녹습니다. 백 그램인데 A 용액은 지금 어떤 상태로 된 거예요? 네, A 용액은 과포화 상태가 돼버린 거죠. 자, A 용액의 퍼센트 농도를 구하는 식을 구해보겠습니다. 퍼센트 농도는요. 퍼센트 농도는 자, 용액 물 백 더하기 용질 백오십 분의 용질 백오십이므로 자, 이백오십 분의 백오십이죠? 자, 오로 약분하면 오, 오, 이십오, 오, 삼, 십오. 자, 그래서 약 칠십 곱하기 백 해야겠죠? 백, 백 하면은 칠십오 퍼센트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A 용액에서 녹지 않고 결정이 생기는 것을 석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정이 석출됩니다. 녹지 않는 석출되는 양은 몇입니까? 어, 지금 백오십 냉각시켜서 백오십 녹아 있었는데요. 백밖에 못 녹게 되었어요. 그럼 나머지 몇이에요? 오십만큼 석출이 되겠죠. 그래서 녹지 않는 양은 오십 그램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학교에서 어, 멘토, 멘티와 함께 어, 더 잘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